Attachment에서 바꾸나? 아, 잘 티가 안 나는구나. 진짜 대단한 놈이야. 대단, 난 놈이야. 자, 저런 꼬맹이한테도. 자, 전체 맵에서 한번 봅시다. 여기도 없었는데, 없었던 자연경관이 자꾸 하나씩 생겨요. 백주조달. 백주조달이 되게 많네? 그게 지금 안 나오네. 양색금이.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 딸이 있으면은 화가 날, 날 것 같아. 어, 내 딸이 막 이러면.
僕の番だな。美味しそうな果実だな。行くぞ。
이, 이 자네는? 이봐, 아들, 어쩐지 눈에 익지 않아? 그때 그 배가 틀림없어. 컬안경이 타고 갔던 배인가 보다. 이런 곳에 표류했군요. 아까워. 고치면 쓸 수 있지 않아? 잘 이어붙이면 될 것 같은데. 리코타, 어디다 쓰려고? 배 있으면 가본 적 없는 곳에 갈 수 있다. 스토리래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를 들면 리코타 저기 가보고 싶어. 어, 저 섬인가? 확실히 배만 있다면 갈 수 있을 것 같군. 그리고 어쩌면 표류자가 있을지도 몰라. 아, 표류자! 표류자 좋죠? 뚝딱뚝딱 하면 마-, 금방 하지. 오케이. 수리했다. 금방 하죠, 얘네들은. 가자. 조각배로 이동해자. 예. 오케이.
근데 저기 미국은 약간 좀 그런 거에 개방적이잖아요. 나중에 막 딸이 금방 막 남자친구 막, 막 열세 살인데 막 남자친구 생기고 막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さて。
나는 지금 아직 자식이 없잖아. 근데 나는 지금 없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절대 안 되거든? 성인이 돼서도 남자친구 있다 그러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かかった。
남자친구를 죽여버리고 싶을 것 같아.
これは大きそうだ。
그런 걸 생각하면은 여자친구네 아빠가 날 싫어하는 게 좀 이해도 돼. 나 되게 싫어하거든.
いい感じだな。
아주 그냥 토요일 날에 아, 만날 때마다 아직도 그놈이랑 있냐고 아주 전화가 엄청 와요.
これは見事だな。
오케이! 처음 뭐 실러캔스네 이거. 이거는 저 실러캔스는 동물의 숲에도 나오는 물고기거든?
それ。
근데 진짜 그럴 수 있잖아. 막 한 열세 살밖에 안 되는데 요새 막 한국에도 막 초등학생도 금방 남자친구 생기고 막 이런단 말이야.
これは見事だな。
오케이.
さて。それ。
네네. 동물의 숲에 나오는 물고기는 다 실제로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여기에 나오는 물고기는 실제로 있는 건지 아닌지 난 모르겠어. 이스에 나오는 거는. 그 제가 원래 물고기 하나도 몰랐었는데 동물의 숲에 나오는 거 보고 좀 알았어요, 물고기를. 얘 뭔데 이렇게 단단해? 필살기 써! 죽여버려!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 레, 레벨이 칠십이야. 아, 요게 나와야 되는구나. 새로운 로케이션을 발견. 마그나 칼파. 어, 멋있다.
絶景だね。
어? 몬스터는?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이씨, 뭐야.
よし、やるか。
저게 왜 잡아야 되냐면은, 저게 다 그 일지에 포함이 되거든?
それ。
아, 저거 사라지면 안 되는데. 나중에 또 와야 돼, 저러면. 일지 백 퍼센트 만약에 채우려면은. 저는 일지까지 백 퍼센트를 채울 생각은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플래티넘 트로피를 따려고 일지까지 욕심을 내시는 분이라면은, 저러면 다시 와야 돼요.
ま あ、こんなものか。
어.
완전 짜증나는 거지.
何が釣れるかな。いい手応えだ。これは大きそうだ。
오케이.
これは見事だな。
그래요? 초등학, 초등학교인데 임신했어, 설마? 초등학교인데 임신했으면 진짜 충격이다.
なんださて。何が釣れるかな。
와, 대박, 진짜. 그 말이 돼? 어떻게 그래, 초등학생이? 초등학생인데 임신시켰다고? 대단하다. 걔도 진짜 난놈이다, 난놈이야. <laughs> 대단, 대단하네.
宝箱だ。
아들보다 더 대단하잖아. 야, 씨. 대박이네. 아, 이거 몬스터 없어졌어. 몬스터가 없어졌어요. 표류자도 있나 보다, 표류자.
でかいピッカードが倒れてる。
피카드? 아닌데? 커란! 커란경이야, 커란경! 배, 배가 고파 움직일 수가 없다. 먹을 거, 먹을 것은 없느냐? 이런 젠장. 귀족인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런 꼴이. 커란경, <laughs> 커란경 살아있어. 으, 너희는! 역시 커란경? 살아있었나? 누구냐? 어, 환각까지 보이기 시작하는군. 나도 슬슬 끝난 모양이야. 으. 네, 고인으로 돼 있어요. 커란경. 어, 저도 약간 보수적이에요. 저도 약간 보수적인데. 저, 정신 차려. 진짜야. 환각이 아니라면 지금 당장 나를 구출하도록 해라. 하하, 이거 어지간히 고생한 모양인데. 그래도 용케 살아있었네? 그러게요. 예전에 정말 민폐다 싶었는데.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사소한 일이었던 것 같네요. 어, 근데 난 약간 보수적이야. 그런 쪽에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정치적인 게 보수적이고 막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정치는 뭐 나는 아예 모르고 그냥 그런 약간 성적인 거나 그런 쪽으로 약간 보수적이에요. 약간 수척해지긴 했지만 기적적으로 작은 섬에서 목숨을 부지했다는 것이 밝혀졌어. 그리고 지금 아돌 일행과 동행하여 다시 표류촌으로 돌아왔다. 오, 반갑도다. 저건 설마 세상에 커란경 죽었던 게? 이거 놀랍군. 어, 그래. 그대들 마중을 나온 건가? 이 커란이 없는 동안 용케도 나의 거처를 지켜내었구나. 수고가 많았도다. 그런 소리를 들어느니 어째 착잡한걸? 뭐 그런 사람이 있었지. 완전히 잊고 있었지만. 커란경 아까 설명드린 대로 탈출할 준비는 다 됐어요. 하지만 고대종의 습격이 거세니 힘을 보태줬으면 좋겠어요. 왜? 왜? 힘을 보태야만 한단 말이냐? 그건 너희 일이지 않느냐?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일손이 부족하거든. 그 건방진 선장에게라도 이야기하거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그래, 얘기할 기회가 없었어. 커란경, 잘 들으시오. 선장 어른은 죽었수다. 그 후에 살인마의 손에. 그랬더냐? 여러모로 탐탁찮은 사내이긴 했다만 마지막까지 훌륭하신 분이셨어요. 그런가? 어쨌든 표류촌은 상황이 꽤 심각해서 말이에요. 저번처럼 멋대로 행동하는 건 삼가해 주셔야겠는데요. 다음엔 진짜로 목숨을 잃는 수가 있습니다. 아, 안다. 흥, 무례한 놈들이 많은 건 여전한 모양이구나. 어딜 가는 거죠? 미안하지만 난 피곤하다. 한동안 혼자 있게 해다오. <laughs> 아직도 정신을 못, 못 차렸네. 어디 안 좋은가? 글쎄, 저 자나름대로 느끼는 바가 있는 건지도 모르지. 확실히 조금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기도 해. 뭐 무사했으니 다행이긴 한데 또 문제를 일으키면 골치 아파. 신경 써서 살펴봐야 되지 않겠어? 좋아. 바쁜데 수고 많았다. 뭐 커란경의 행동은 틈틈이 살피도록 할게. 오케이. 여기서 자고 일어난 다음에 다시 갈까? 커란경 어딨냐? 커란경 한번 말 걸러가 봅시다. 없네? 야, 어디 갔지, 커란?
자고 가야 돼. 근데 가려면은 하룻밤 지나고 가야지 리젠이 돼 있어요. 하룻밤 지나야 돼가지고 커라나 만나서 말만 한번 하고 가게. 오, 이것도 있네.
アドル。うん。
메모. 그리고 내 서명엔 T문자가 새겨져 있고. 틀림없구만. 이건 내가 이 섬에 왔을 때 잃어버렸던 물건일세. 계속 찾고 있었네만 좀처럼 나오질 않았단 말이지. 고맙네. 어, 소중한 물건.
そうじゃな。
아, 막 탐험가 됐을 때 직접 구입했어? 뭐라고 적혀 있었습니까? 메멘토 모리. 인간은 언젠가 죽는다는 것을 잊지 말라. 어, 메멘토 모리야, 저게? 초심을 잊지 마라. 열심히 하란 뜻이지. 지금 같아선 유머라는 문자도 덧붙이고 싶다는 생각이야. <clears throat> 선장 있는 곳이요? 어, 알겠어요. 얘도 호감도가 최대로 올랐네? 다른 애들은 대, 대사는 다 그대로지? 아, 진짜? 그럼 정신 차려가지고 지금 선장 있는 데 가서 그거 하나? 그럴 리가 없지. 아닌데? 여기 아닌데? 진짜 선장 있는 데 있으면은 정신 차린 거지. 그쵸? 어? 선장 있는 데 있네, 진짜? 설마 이런 식으로 죽었을 줄이야. 건방지긴 했으나 이자의 마지막 충고는 옳았느니라. 직무에 충실했던 것만큼은 인정해주마. 착하네. 헌데 어째서냐? 어째서 내 무덤이 없는 것이냐? 납득할 만한 설명을 요구한다. <laughs> 어, 시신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어, 즉 내 사망 여부를 의심했었단 말이렸다. 음, 그 중심 가상토다. 그대 역시 될성부른 자르고. 오케이. 그, 어, 추리력 좋았네요. 그대 역시 될성부른 자, 자르고. <laughs> 자, 가서 하룻밤을 자고, 하룻밤 자야 돼요. 하룻밤 자고 가야 돼. 가서 그 물고기 잡, 잡아야죠.
아, 그러고 보니까 황새한테 물고기를 안, 실러캔스를 안 줬네? 아, 그거 하지마. 황새한테 말 걸어야 돼. 실러캔스. 거목의 물방울. 좋아요. 여기서 여기로 가서 아까 어디 있었지?
そうだ。さて。
아, 진짜 그거 되게 황당하네. 여기 있는 물고기는 하나같이 센데.
かかった。これは大きそうだ。
에헤이.
これは見事だな。
어? 어! 처음 보는 물고기! 어, 다시 오길 잘했다! 어, 처음 보는 물고기 나왔어요. 아, 수요일날 여자친구 안 만났어. 여자친구 안 만났으니까 어저께 바, 그 방송했잖아, 어저께. 어저께 나 방송했잖아. 어저께 여자친구 안 만났어요.
これは大きそうだ。
이번 주말에 만나야지. 오케이, 몬스터.
こんなものが。
이거, 아하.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내가 봤을 땐 보스보다도 얘가 더 힘들 수도 있어. 보스보다 얘가 더 힘들지도 몰라. 어우, 씨. 이거 어떻게 잡냐?
아니, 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まだまだいける。
와, 이거 진짜 연소를 걸어야겠어.
まずいかも。
미쳤어, 저거. 아니면은 저거 나왔을 때 있잖아. 대가리 들이밀었을 때 필살기 써야겠다. 그래, 그때 배기로 때리는데 시간이 되게 짧어. 그래서 그게 됐어. 여기에서 필살기 쓸 거야. 간다! 저게 시간이 되게 짧아요. 됐어! 와우! 예! Yo, man! 좋아. 오! 됐어. 우리가 지금 이십이 명이거든? 이십이 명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오케이. 여기 가자. 아, 지금은 못 가네, 또. 지금은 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저쪽은 왜 못 가지? 저쪽은 못 가. 이런 그지같이. 백주 조달하자. 아, 고모간에 입구 있다고? 아, 그래요? 그럼 갑시다. 어, 고모간에 입구가 있었어? 어, 있었네. 될성 부른 자로다! 될성 부른 자야. 모노리스의 조각. 어? 모노리스의 조각?
모노리스의 조각은 어디다 쓰는 거야? 모노리스의 조각은 어디다 쓰는 거지? 귀중품에 있나? 어디 갔어? 아니에요. 저는 약간 시야가 더 넓어야 되는데. 모노리스의 조각이 왜 없냐? 뭐야? 왜 없어? 어디다 쓰는 거지? 설마 어태치 아이템인가? 어디 있는 거야? 왜 없어? 진짜 없죠. 모노리스의 조각이 진짜 없잖아요. 어디 갔냐? 그럼 귀중품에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생긴 게 없고. 없어. 때려쳐, 때려쳐. 왜 없냐? 가자, 백주. 템 되게 많죠, 예. 오케이.
퀘스트? 진수식을 볼 수 있겠네? 와, 배 진짜 많이 줬다. 다 줬네, 배? 오케이. 아, 세 개가 필요하구나. 어쩐지 세 개더라, 씨. 어쩐지 세 개더라. 대역궁 유역? 왜 세 개인가 했어, 씨. 달려, 달려! 더 빨리! 빰빰빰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바.
なんかあるぞ。
여기에 나오는 공룡 따위는 이제 무섭지도 않죠? 오케이. 자, 그러면 스토리의 목적지로. 여기 정상에서 가는 게 빠르려나? 오케이. 지금 다른 데를 가고 싶어도 다른 데 가지 못해요.
頂上着いたぞ。
여기는 전에 봤던 경치인데?
ハドル、やはり古代種の数が確実に増えていますね。
お、な、なんだありゃ。
どうかしたのか？
下だね。始まりの大樹が。
태초의 거목? 잘 안 보이는데? 안개 같은 것 때문에.
ありゃ霧なのか。
幽霊船の時の霧とはちょっと違うな。
ええ。大樹の周りに渦巻いて、まるで繭のように見えます。
大樹にはもともとあのような性質があったりするのか？
ううん。
あんな姿は初めて見る。一体何が起きて。
お、あ、あれを見てくれ。
뭐야, 보스전이야? 저거 우리한테 쳐들어왔던 거잖아. 처음 보는 새.
あれは古代種か。
しかも漂流村を襲ったものと同じエタニア紀以前の古代種です。
어, 쿠언님 미아이요?
どういうことだ。あの古代種たちは霧の中からやってきているとでも言うのか。
안개에서 설마 또 데빌 메이크라이처럼 막 문이 열려있는 거 아니야?
この場所からじゃこれ以上のことはわからないかな、アドルさん。
가보자. 가자. 거목으로 가보자.
ああ。
確かに大女をこのまま放っておくわけにもいきませんね。漂流村に一度連絡を入れてから近くまで行ってみましょう。
퓨르촌에 연락을 해야 돼? 아돌 일행은 퓨르촌에 연락을 넣어 서로의 상황을 확인했다. 도기의 말로는 퓨르촌은 여전히 간헐적으로 습격당하고